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평안하셨습니까? 4월 26일 금요일입니다. 함께 찬송가 325장 예수가 함께 계시니 찬양하심으로 오늘의 말씀 시작하겠습니다.
예수가 함께 계시니 시험이 오나 겁없네. 기쁨의 근원 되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주 이름 전파하면서 무한한 복락 주시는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이 세상 친구 없어도 예수는 나의 친구니 불의한 일을 버리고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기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주께서 심판하실 때 잘했다 칭찬하리니 이러한 상급 받도록 예수를 위해 삽시다. 날마다 주를 섬기며 언제나 주를 드리고 그 사랑 안에 살면서 딴 길로 가지 맙시다.
아멘. 이 시간 함께 나눌 말씀은 열왕기상 10장 1절에서 10절입니다. 스바의 여왕이 여호와의 이름으로 말미암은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 와서 어려운 문제로 그를 시험하고자 하여 예루살렘에 이르니 수행하는 자가 심히 많고 향품과 심히 많은 금과 보석을 낙타에 실었더라. 그가 솔로몬에게 나와 자기 마음에 있는 것을 다 말하매 솔로몬이 그가 묻는 말에 다 대답하였으니 왕이 알지 못하여 대답하지 못한 것이 하나도 없었더라. 스바의 여왕이 솔로몬의 모든 지혜와 그 건축한 왕궁과 그 상의 식물과 그의 신하들의 좌석과 그의 시종들이 시립한 곳과 그들의 관복과 술관원들과 여호와의 성전에 올라가는 층계를 보고 크게 감동되어 왕께 말하되, 내가 내 나라에서 당신의 행위와 당신의 지혜에 대하여 들은 소문이 사실이로다. 내가 그 말들을 믿지 아니하였더니 이제 와서 친히 본즉 내게 말한 것은 절반도 못되니 당신의 지혜와 복이 내가 들은 소문보다 더하도다. 복되도다 당신의 사람들이여, 복되도다 당신의 이 신하들이여, 항상 당신 앞에 서서 당신의 지혜를 들음이로다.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여호와께서 당신을 기뻐하사 이스라엘 왕위에 올리셨고 여호와께서 영원히 이스라엘을 사랑하심으로 당신을 세워 왕으로 삼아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도다 하고, 이에 그가 금 120달란트와 심히 많은 향품과 보석을 왕에게 드렸으니 스바의 여왕이 솔로몬 왕에게 드린 것처럼 많은 향품이 다시 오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께서 지금까지 살아오신 삶을 돌아볼 때 여러분들에게 결코 잊을 수 없는 영향을 주신 분들이 혹 몇 분이라도 계신가요?
제게도 몇 분이 계십니다. 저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대학교 1학년 때에 제게 복음을 전해주신 선배님이 생각났습니다. 그때 그분께서 당시에는 아직 출판되지 않았던 김세윤 교수님의 복음이란 무엇인가 라는 그 강의 내용을 프린트해서 성경 공부를 인도해 주셨는데요. 그때 저는 로마서 1장에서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는 바울의 메시지와 로마서 8장에서 아들을 내어주시면서까지 하나님께서 택한 자들을 영원히 사랑하신다는 말씀을 복음으로 듣게 되면서 예수 그리스도를 인격적으로 만나게 된 것입니다. 그때에 부어주신 하나님의 은혜는 결코 잊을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동안 형식적인 신앙으로 살았던 제 인생을 송두리째 뒤엎어 주셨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복음은 실로 저뿐만 아니라 수많은 그리스도인들에게 큰 구원의 메시지고 지혜의 메시지로 전해졌습니다. 저는 오늘 본문에서 그와 같은 감격을 스바 여왕에게서도 보게 되었습니다. 그녀는 솔로몬 왕을 만남으로 해서 그녀의 인생이 완전히 뒤바뀌는 놀라운 역사를 경험한 것입니다. 성경에서 스바의 여왕이 갑자기 등장하는 것이 어찌 보면 어색해 보일 수 있지만 그만큼 솔로몬의 소식이 먼 지역까지 확장되었다는 것을 생각하면 충분히 이해할 수 있겠습니다. 솔로몬이 남방의 끝 에시온 게벨에서 배를 만들었다 했는데 그것을 통해서 충분히 아라비아의 배들도 이스라엘과 교역을 활발하게 할 수 있었기 때문에 솔로몬의 명성은 무역상을 통해서 더 넓게 전해졌을 것이 분명합니다. 성경의 스바 여왕은 스바를 다스리는 여왕이죠. 지금은 존재하지 않는 지역인데요. 학자들 사이에는 두 가지의 지역으로 의견이 모아집니다. 지금 이집트 밑에 있는 에디오피아라는 의견과 아라비아 반도의 맨 남쪽에 있는 예멘이라는 주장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시바라는 지역을 아라비아 남쪽 지역을 아우르는 큰 나라 정도로 정리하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그 스바 여왕이 솔로몬을 만나면서 그녀의 평생에 가장 획기적인 사건을 경험하게 된 것입니다. 저는 스바 여왕이 솔로몬을 만나는 이 본문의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어떠한 교훈을 주시려고 하시는지 한 두 가지로 함께 생각해보고 도전을 얻으며 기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첫째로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지혜를 사모하는 자에게 하나님의 지혜를 깨닫게 해주신다는 사실을 알아야 합니다. 본문 1절 말씀에 보시면 스바 여왕은 솔로몬의 명성을 듣고 그동안 품고 있었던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들을 가지고 왔습니다.
솔로몬을 시험하려 했다고 말하는데요. 성도 여러분, 무려 그녀가 지나온 거리가 약 2400km가 된다고 합니다. 그러면 왕복으로 따져보면 4800km 정도가 되는데요. 아마도 수개월이 걸렸을 것입니다. 그렇게 그녀가 솔로몬에게 와서 그의 지혜를 확인하며 어려운 문제들을 꺼낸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그런데 그 모든 질문들에 하나도 빠짐없이 솔로몬이 답을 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자연스럽게 그녀가 도대체 어떤 어려운 질문들을 가져왔을지 궁금할 수 있습니다. 그녀는 그동안 인생에서 겪은 여러 가지 질문들을 가지고 왔을 것입니다. 한 나라를 다스리면서 얼마나 많은 일들을 겪었겠습니까? 그런데 그러한 난해한 질문을 지금 묻는 것이죠. 성도 여러분, 질문한다는 것은 용기가 있어야 합니다. 질문할 때에 그 사람의 생각의 정도가 드러나기 때문입니다. 그만큼 자기의 무지를 인정하는 용기가 필요하지요. 그리고 자신을 낮추고 배우고자 하는 겸손함도 필요합니다. 그렇다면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떠신가요? 혹 여전히 풀지 못한 문제들이 있지는 않습니까? 아마도 적잖은 분들께서 여러 가지 문제들 앞에서 많은 고민과 시간을 보냈을 것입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그것들을 가지고 주님께 질문하려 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본문의 스바 여왕은 그렇지 않았습니다. 이번에 기회를 삼고 인생의 여러 가지 문제들, 하늘과 태양, 밤하늘의 별들, 바람, 여러 가지 자연 현상들, 생명과 죽음, 인생에 나타나는 여러 가지 질병들, 선과 악의 문제, 영적인 세계와 죽음 이후의 심판, 구원에 관한 여러 가지 질문들, 그리고 나라의 정세, 국가를 어떻게 치리해야 하는지, 전쟁의 승리 요건, 수많은 질문들, 그 질문의 보따리를 풀어내었을 것입니다. 물론 그녀는 이번 기회에 솔로몬과 어떤 정치적인 관계를 돈독히 하려는 이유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보다 더 지혜를 확인하고픈 그녀의 마음에 무게를 두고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그녀는 2절 끝에 보시면 자기 마음에 있는 것을 다 말했습니다. 그러자 솔로몬이 그녀가 묻는 말에 다 대답하였다 했는데요. 솔로몬이 알지 못하여 대답하지 못한 것이 하나도 없었습니다. 심지어 스바 여왕은 솔로몬의 모든 지혜가 그가 건축한 왕궁과 상의 식물들, 신하들의 좌석과 시종들의 서 있는 것, 관복, 술관원, 심지어 성전에 올라가는 층계까지 그렇게 한 이유들을 들을 때에 크게 감동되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성전이 지어진 것도 왕국의 의미, 여러 가지 체계 다 의미가 있었기 때문에 솔로몬은 분명 그것들을 모두 지혜로 풀어내었을 것입니다.
그러자 스바 여왕이 크게 감동된 것입니다. 그러면서 솔로몬에게 말하지요. 내가 내 나라에서 당신의 행위와 지혜에 관해서 들은 소문이 정말 사실입니다. 사실 그 말을 믿지 못했는데 이제 와서 보니 정말 사실입니다. 내가 들었던 소문은 절반도 되지 않습니다. 실제 보니 과연 당신의 지혜와 복이 얼마나 풍성한지 놀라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러면서 8절과 9절에 이렇게 증거하지요. 복됩니다. 당신의 사람들이여, 당신의 신하들이여, 항상 당신 앞에서 당신의 지혜를 듣습니다. 그리고 9절에서 그녀는 하나님께 고백합니다. 당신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여호와께서 당신을 기뻐하사 이스라엘 왕위에 올리셨고 여호와께서 영원히 이스라엘을 사랑하심으로 당신을 세워 왕으로 삼아 정의와 공의를 행하게 하셨습니다. 성도 여러분, 스바 여왕이 어떻게 여호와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었습니까? 그것은 바로 솔로몬을 통해 보여진 모든 것에서 여호와 하나님의 손길을 보게 된 것 때문입니다. 그의 말을 통해 이루어진 것을 보니 하나님을 보게 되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지혜가 무엇입니까? 지혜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에 그 근본을 두고 있습니다. 지혜는 거룩하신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지혜는 하나님의 뜻을 밝혀줍니다. 하나님께서 지혜로 세상을 만드셨고 지혜로 통치하십니다. 그 지혜의 말씀을 들으니 스바 여왕은 하나님을 믿고 감탄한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그녀가 지금 붙들고 있는 그 어떤 것들보다 지혜의 하나님을 인정하고 찬양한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후에 예수님께서 그녀에 대해서 어떤 말씀을 하셨습니까? 마태복음 12장 41절 42절에 보면 주님께서 심판의 때에 니느웨 사람들과 남방 여왕이 이 세대 사람들을 정죄한다 했습니다. 이유가 무엇인가요? 주님의 말씀을 듣고서도 회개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아니, 주의 말씀을 듣고서 반응은커녕 주님을 믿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요나가 전한 한마디의 말씀으로 니느웨 사람들은 그 즉시 금식하며 목숨을 걸고 회개하였죠. 말씀의 능력을 그들은 겸허히 받아들고 돌이켰습니다. 뿐만 아니라 남방 여왕, 즉 스바 여왕 또한 솔로몬의 지혜로운 말을 들으려고 땅끝에서 왔다고 했습니다. 그만큼 지혜를 사모했고 그 말씀을 듣고 하나님을 믿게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성도 여러분, 오늘날 하나님의 지혜의 말씀을 향한 우리들의 마음은 과연 어떻습니까?
이방 나라의 한 여왕은 무려 수개월을 거쳐서 솔로몬의 지혜를 접하고자 나왔습니다. 그렇게 사모하던 지혜의 말씀을 듣고 그녀는 하나님을 믿고 찬양까지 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가져온 많은 재물을 드리기까지 했습니다. 물질, 명예, 지위, 가지고 있는 은금 부귀보다 더욱 가치 있는 것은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구원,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지혜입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오늘날의 사람들이 얼마나 완악한가요? 자기의 인생의 여러 가지 문제들을 보면서도 주님 앞에 질문하지 않습니다. 심지어 영혼을 무너뜨리는 죄악을 보면서도 모른 척 묻어둡니다. 덮어두면 그만이라고 생각하는 것이죠. 왜 이렇게 인생이 고통에 가득한가? 진지하게 질문하지 않습니다. 자신의 배만 부르면 되고 지금 자기만 괜찮으면 된다고 생각하는 무지와 이기적인 마음이 가득합니다. 그저 주의 말씀을 듣기보다 자기의 지혜, 자기의 경험과 세상의 풍조대로 쉽게 가려고 합니다. 그러나 성도 여러분, 멸망으로 가는 길은 정말 넓고 쉽다는 사실이죠. 오히려 진리와 생명 앞으로 나오는 그 길, 지혜를 구하는 길은 오래 걸리고 어렵습니다. 죄악으로 가득한 세상의 흐름과 역행하는 길이라 그렇습니다. 그러나 이방의 스바 여왕은 달랐습니다. 그녀는 지혜의 사모함이 있었고 하나님의 감동으로 깨달아 주님을 찬양했습니다. 우리 또한 하나님의 지혜, 주님의 말씀을 사모할 때 깨닫게 하시는 은혜를 누릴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100여 년 전 한국 초기 기독교 성도들이 수십 리를 마다 않고 주의 말씀을 듣고자 집회로 모였던 그 말씀을 향한 간절함이 혹 저와 여러분에게 남아있을까요? 하나님께서는 지금도 주의 말씀을 생명처럼 여기는 하나님의 사람들을 찾으십니다. 잠언 8장 17절에 보시면 지혜가 이렇게 말을 합니다. 나를 사랑하는 자들이 나의 사랑을 입으며 나를 간절히 찾는 자가 나를 만날 것이니라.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시금 주님의 말씀을 향한 우리의 마음을 점검하고 주의 말씀 앞에 삶의 모든 문제를 묻고 말씀의 답을 얻고 믿음의 길, 지혜의 길을 걸어갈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성도 여러분, 날마다 일상의 삶에서 겸손하게 지혜의 하나님을 찬양하는 삶을 살아내십시오. 오늘 본문에서 스바 여왕이 하나님을 찬양하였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분명 자기의 나라로 돌아가서 믿음을 지키고 살았을 것이 분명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시바 여왕을 인정하신 것입니다.
그리고 실제 그녀가 있었던 지역, 지금의 에디오피아는 이때로부터 하나님을 믿는 신앙이 심겨졌던 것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8장에 빌립이 광야에서 에디오피아 여왕 간다게의 국고를 맡은 내시까지 만난 것이죠. 그 고위 관리가 예배하러 예루살렘에 올 정도였습니다. 그만큼 과거 스바 여왕의 믿음이 대대로 이어져 그곳에 뿌리내리게 된 것입니다. 이 사실을 통해서 우리는 그녀의 이 고백은 한순간의 고백으로 마쳐진 것이 아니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그녀는 돌아가서도 하나님을 믿었고 찬양했습니다. 그런데 성도 여러분, 솔로몬은 어떻습니까? 이제 곧 솔로몬은 엄청난 부와 명예로 인하여 서서히 그 마음이 겸손에서 멀어져 쾌락으로 이어졌다는 것을 우리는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그의 인생은 처음보다 끝이 좋지 않았습니다. 수많은 아내들과 함께 이방의 우상들을 들어오면서 심히 타락했습니다. 그리고 아들의 시대에는 나라가 분열되었습니다. 성도 여러분, 이것이 중요한 메시지입니다. 이방의 여왕이 칭찬하고 축복했던 그 하나님의 지혜를 솔로몬은 끝까지 겸손하게 붙들지 못하고 타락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의 지혜의 말씀을 끝까지 겸손하게 붙드십시오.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은혜를 겸손하게 일상의 삶에서 누리고 날마다 하나님을 인정하며 찬양하는 삶을 통하여 하나님의 신령한 복을 풍성히 누리고 다음 세대에도 믿음의 역사를 흘려보내면서 주님께 영광 돌릴 수 있기를 간절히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의 말씀을 통하여 우리의 마음을 깨우시고 오직 주의 말씀을 더욱 사모할 수 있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다시금 저희의 심령에 주님을 사모하는 마음을 풍성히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지혜로 세상을 보고 주님의 지혜로 나의 삶을 비춰보면서 주님의 길로 걸어가는 삶 힘있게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저희의 심령을 붙들어 주시오며 늘 겸손히 주의 말씀을 의지하는 믿음으로 승리하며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우리의 모든 삶을 주님의 손에 의탁하옵고 감사드리며 우리 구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주님과 함께 승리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